전쟁 승리 80주년을 상징하는 80발의 예포가 발사되고 중국 국가연주로 열병식의 공식 개막을 알립니다. 시진핑 주석의 기념 연설, 항일 전쟁 승리를 기리던 시 주석은 현재의 세계 정세 이렇게 분석했습니다.
人类又面临和平还是战争，对话还是对抗，共赢还是零和的抉择。
시 주석은 서로를 평등하게 대해야 한다는 해결책도 제시했는데 무차별 관세폭탄 등으로 전 세계를 흔드는 미국을 겨냥한 발언으로 읽힙니다. 미국 패권에 맞서 새로운 국제 질서를 구축하겠다는 의지도 천명했습니다.
同志们辛苦了。
숫자 80 모양을 이룬 헬리콥터 편대가 하늘을 장식하고 천안문 광장에선 45개 제대가 네모꼴 형태 칼 걸음으로 분열을 선보였습니다. 각종 미사일과 드론, 스텔스 함정 등 최신 무기 행렬이 뒤따르며 군사력을 과시했습니다. 공중에서도 전투기와 폭격기, 조기 경보기 등이 편대를 이루어 비행했습니다. 열병식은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 8만 마리와 풍선 8만 개가 하늘로 오르며 마무리됐습니다. KBS 뉴스 김규수입니다.